아발란체가 월가 자산 운용사들을 사로잡고 한국 금융사들 공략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현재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가지고 온체인 데이터를 확인을 해봤는데 미국에서 아발란체의 매수세가 급격하게 붙고 있는 거를 확인했습니다. 이 아발란체는 SK가 점찍은 암호화폐로 현재 미국 헤지펀드에서도 이 아발란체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아발란체, 여러분들도 지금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프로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아발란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이 아발란체 업비트 차트를 간단하게 보시면은 이 아발란체가 상장되고 여기 손절가가 깨지면서 쭉 빠졌어요. 아마 여기서 물리신 분들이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발란체는 오랜 기간 지금 횡보를 하면서 좀 답답하게 느끼실 수도 있는데 이 구간에서 고래들이 엄청나게 매집을 했습니다. 확인을 해보면은 이 아발란체를 보유하고 있는 고래의 퍼센트지만 보시더라도 89.63%예요. 무려 90% 가깝죠. 그만큼 고래들이 이 아발란체를 저가에 엄청나게 매집을 했다. 그럼 앞으로 가격 어떻게 될까요? 예, 지금 바닥에서 고래들은 수익 실현을 하기 위해 올릴 수밖에 없는 그런 가격대입니다. 보시면은 이 고래들은 이 아발란체를 하나로 약 4,100억 정도 매집을 하고 홀딩 중이에요. 예, 아발란체 이제 고래들이 홀딩하고 있다는 걸 온체인 데이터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보시면은 아발란체 이제 고래들은 쭉 어떻게 보면 우상향을 하고 있죠. 오히려 지갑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같은 트레이더들 어떻게 되고 있죠? 아발란체를 오히려 지금 바닥 구간에서 던지고 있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지금 이 가격대에서 매도를 하는 게 아니고 매수를 할 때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발란체 지금 주목해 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이 아발란체는 추가로 실물 자산 토큰화 기술에 5천만 달러를 투자했습니다. 무려 한화로 660억 원이에요. 이렇게 투자를 한 이유가 바로 아발란체는 월가 자산 운용사들과 한국 금융사들을 공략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아발란체 기술로 자산 토큰화가 진행이 된다면은 가격 상승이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로 흘러갈 확률이 높다고 보고 있고, 자산 토큰화뿐만 아니라 이 알리바바에서 아발란체랑 파트너십을 맺고 같이 메타버스 플랫폼까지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알리바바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마윈이 있었던 중국의 대기업이에요. 그런 중국계 기업들하고 아발란체 파트너십을 맺고 개발을 진행하고 있고요. 또 메타버스뿐만 아니라 텐센트 클라우드, 중국의 대기업이죠. 그 대기업들과 웹3 본격 진출을 하기 위해 아발란체랑 파트너십을 맺고 개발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중국과 글로벌 대기업들이 아발란체랑 협력을 하고 있다는 거는 아발란체의 기술력은 검증이 끝난 겁니다. 아발란체 기술력 검증이 끝났기 때문에 앞으로 가격이 우상향할 확률이 높다 보고 있고, 기술력이 좋은 것들은 한 번 오르고 이렇게 다시 떨어지는 게 아니고 가격 방어를 하면서 든든하게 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닥 구간일 때 지금 주목해 보시는 게 아주 좋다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 아발란체는 뭐 파트너십뿐만 아니라 이용하는 월 유저 수가 지금 100만 명이 돌파한 상태예요. 그래서 영역을 확장할 수가 있고 사업성이 아주 무궁무진한 그런 코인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발란체 차트 분석을 하기 위해 가지고 거래량이 가장 많이 나온 바이낸스 차트를 보면서 아발란체 차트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발란체 중장기적 관점을 보기 위해 주봉 차트를 참고하겠습니다. 주봉 차트를 보시면 우선 세력들이 참 좋아하는 코인이다 라고 느껴지는 게 이 아발란체는 보시다시피 OBV 지표가 아발란체 가격이 오를 때 같이 쭉 올랐죠. 그리고 떨어졌을 때 세력들이 바로 수익 실현을 합니다. 그래서 OBV 지표도 떨어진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 횡보하는 동안에 봐야 돼요. 보시면은 고가는 계속 낮아지고 있지만 OBV의 고가는 계속 높아지고 있죠. 그리고 저가도 낮아지고 있지만 저가도 계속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 말은 이 구간에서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보셔도 되고, 이 구간에서 볼륨 프로파일이 가장 크게 거래량이 나와줬어요. 그만큼 이 구간에서 고래들이 많이 매집을 하고 있다. 앞으로 이 가격에서 반등이 오게 된다면 크게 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 이유를 또 알려드리자면은 여기 횡보하는 구간을 좀 잘라 봤을 때 보시면은 이 구간부터 상승 에너지 모멘텀을 보시면은 에너지를 충분히 비축했어요. 보통 이렇게 에너지를 크게 비축하면은 한번 여기서 반등이 오고 모멘텀이 붙으면은 크게 올라갈 확률이 높습니다. 그 이전에 급격하게 떨어졌을 때 보시면은 거의 거래량이 없이 빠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매물대는 시원하게 이렇게 돌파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 아발란체 한번 모멘텀 붙으면은 높게 올라갈 거라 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진입을 해야 되는지 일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일봉 차트를 보면은 이거 아주 제가 좋아하는 차트예요. 보시면은 바닥을 다졌죠. 바닥을 다진 구간에서 작도를 해보시면 이게 수렴을 하고 있습니다. 수렴을 하는 동안에 보면은 모멘텀 지표는 올라가고 있죠. 그리고 에너지도 충분히 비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상승 divergence가 작용하고 상방 돌파했을 때 크게 올라갈 확률이 높아요. 크게 안 올라가도 높은 확률로 단기적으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구간이면은 확실한 것 같고요. 그리고 캔들을 보시더라도 일봉 차트로 이 저점을 어느 정도 확인이 된 게 여기서 양봉 도지로 거래량이 어느 정도 터져주면서 캔들도 잘 마무리가 돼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진입을 하면은 상당히 좋다고 보여지는 자리고요. 항상 근데 첫 번째로는 손절가를 명확히 잡으셔야 돼요. 근데 이 구간은 손절가도 여기 직전 꼬리, 밑꼬리가 잘 나오고 있죠. 지금 들어가면 충분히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그런 자리임은 확실한 것 같고요. 하지만 유튜브에선 제가 대응을 같이 해드리긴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아발란체로 수익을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오셔가지고 저와 함께 대응하시면서 트레이딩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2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